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 토요일입니다. 행복한 주말 휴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근생주택, 상가주택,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김포에 있는 김포 한강신도시의 택지개발지구 내에 있는 물건입니다. 물론 단독택지 내에 있는 물건이 되겠죠. 최근에 지어서 아주 깔끔하고 예쁜, 그리고 월세받기 좋은 그런 물건이 아닐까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4 타경의 52,456호입니다. 11월 18일 부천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김포시 마산동 662번지 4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24억 713만 1,800원입니다. 그리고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49%인 11억 7,949만 4천원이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369.1제곱미터, 111.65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661.65제곱미터, 약 200평 정도 됩니다. 2020년도에 건축된 신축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5년이 채 안 됐죠? 5년 정도 되었죠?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됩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다수 있기 때문에 임차인에 관한 철저한 명도 분석 하시고 응찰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1종 일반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됩니다. 몇 번 말씀드렸듯이 신도시는 모두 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되겠습니다. 상대보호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53만 7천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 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다는 것 또한 여러분들 참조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김포 한강 신도시가 이만큼의 김포 한강 신도시가 되겠고요. 김포시의 구지구는, 구 신도시는 이쯤 됩니다. 바로 뒤에는 이제 가현산이 있는데 가현산 자락에 여기 이만큼이 단독 택지 지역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바로 이곳에 단독 택지 지역에 지어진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철은 마산역이 있고, 그 다음에 구례역이 있고, 양촌역이 종점이죠. 김포 골드라인입니다. 장기역이고요. 골드라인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렇게 가는데 바로 마산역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네, 뒷부분에는 산이고요. 산에 이렇게 마전지구가 있는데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 지구 내에서 지난번에 한번 하나 더 제가 추천해 드린 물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물건도 아직 낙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세히 살펴보시면 괜찮은 물건이 하나가 더 있다. 지금 경매 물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드뷰를 통해서 이 물건이 어떤가 뭐 보실까요? 뒷부분만 봐야 되죠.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반트리라고 되어 있죠. 아주 깔끔한 반듯한 그런 물건이 되겠고, 역시 지구단위 계획을 하니까 동네가 아주 깨끗하죠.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이제 조경 녹지가 되어 있고요. 네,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죠. 이 물건이 괜찮은 물건이 아닌가. 오늘 경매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월세를 받기에 아주 아주 좋은 물건이죠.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정돈이 잘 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좋겠죠. 뒤에는 시설 녹지가 되어 있어서 녹지 부분이 되겠죠. 네, 전면은 이제 도로 부분이고요. 네, 1층에 저층부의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네, 정면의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고요. 네, 주변 환경이 보이죠? 바로 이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네, 1층은 지금 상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출입문이 되겠죠? 네, 내부가 되겠습니다. 내부에는 인테리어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뭐죠? 노출 콘크리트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노출 콘크리트 디자인으로 내부 복도벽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네, 네, 앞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시설 녹지로 되어 있죠? 네, 이 부분이 도로고 이 부분은 시설 녹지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옆부분은 공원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김포 한강신도시의 택지개발지구 내에 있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아주 깔끔한 근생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